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털보의사입니다. 오늘은 통풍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통풍을 제대로 치료받지 않으면 생명이 위태로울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통풍은 단순히 관절이 아픈 질환이 아니고요. 제대로 치료하지 않으면 심각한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는 전신질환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통풍이 왜 생명과 직결된 병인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치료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통풍 환자들이 꼭 알아야 될 중요한 상식을 통해서 생명을 지키기 위한 올바른 치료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통풍은 단순한 관절염이 아닙니다. 통풍은 관절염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심장, 신장, 뇌 등 주요 장기를 위협하는 전신질환입니다. 통풍을 방치하면요, 심장병, 중풍, 신부전, 당뇨, 고혈압 등이 줄줄이 딸려옵니다. 합병증으로 말이죠. 당연히 사망으로 이어질 수가 있죠. 그러니까 수명이 줄어듭니다. 따라서 통풍을 단순히 관절 문제, 통증 문제로 여기지 말고 전신질환으로 인식하고 여러분의 수명을 갉아먹는 아주 무서운 병이라는 것을 철저하게 인식하고 관리해야 됩니다. 너무 비관적이잖아요. 그죠? 즉, 통풍을 치료하려면요, 요산 농도를 계속 낮춰서 요산 강하제를 계속 먹으면요, 요산 결정을 다 녹여서 뽑아냅니다. 그러면 요산 결정이 다 녹아서 나오잖아요. 재발을 방지하기 위해서 요산 강하제를 계속 먹어야 된다. 그래서 이거를 옛날에 어떻게 잘못 얘기했냐면 통풍은 평생 간다. 평생 통풍은 약 먹어야 된다. 이렇게 했거든요. 어떻게 보면 맞는 말이지만 그 중간 단계가 하나 생략된 거죠. 통풍은 약만 잘 먹으면 6개월 1년이면 완전히 해결이 되고, 재발 방지를 위해서 약을 또 먹으면 증상 없이 평생 합병증 없이 잘 지낼 수 있다. 이게 정답입니다. 아셨죠? 아주 중요한 개념이에요. 세 번째, 음식 조절만으로 통풍을 치료할 수 없습니다. 통풍은 음식이 너무너무 강조되고 있죠. 저도 그렇게 잘못 알고 있었고 음식에 매몰돼 있었어요. 통풍을 음식으로만 조절해서 관리하려는 시도가 굉장히 많고 많은 강좌에서 다뤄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효과적인 치료법이 아니에요. 음식은 통풍 관리에서 아주 작은 부분일 뿐이고요. 약물 치료가 전체의 90% 이상을 차지합니다. 그러니까 이 음식을 아주 극단적으로 막 한다고 해도 겨우 10%만 차지하는 거죠. 통증이 심하다 하더라도 요산 수치가 아주 1이나 많아야 2 정도만 오르는 그런 경미한 통풍일 때만 음식으로 가능한데, 그런 분들은 통풍에 그렇게 많지 않아요. 통풍 환자들은요, 막 9, 10, 11 이렇게 올라가는 분들이 많거든요. 6이나 7이 정상이라고 하면요.
그래서 음식으로는 거의 불가능한 환자들이 많고, 아, 나는 음식으로 완치했는데 왜 무슨 얘기냐 그러면 그분들은 경미한 겁니다. 통증이 경미하다는 게 아니라 요산이 오르는 그 경향이 경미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요산, 고요산 혈증이 경미한 분들, 그런 분들이 생긴 통풍은 음식으로도 가능한데 그런 분들은 아주 일부다. 일부입니다. 그래서 통풍은 음식으로 한다는 말은 굉장히 좀 잘못된 말, 아주 일부분, 좀 불가능한 얘기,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통풍은 재발하지 않도록 평생 관리가 필요합니다. 걸릴 수가 있으니까요. 요산이 지속적으로 높으면 다시 통풍이 걸립니다. 통풍이 요산을 낮추는 약을 먹는다고 안 먹는다고 해서 바로 걸리진 않고요. 한 6개월, 1년, 많게는 5년, 7년, 길게는 10년 있다가 다시 재발합니다. 통풍이 아픈 거잖아요. 그죠? 요산 결정이 조직에 들어가서 통증을 일으키는 게 통풍이잖아요. 그런데 이 통풍도 통풍이지만 통풍이 걸리기까지의 그 요산이 높은 그 기간, 고요산 혈증인 그 기간, 통풍 자체도 합병증을 일으키지만 요산이 높은 그 자체, 고요산 혈증인 자체가 합병증을 많이 일으킵니다. 통풍과 똑같은 합병증, 심혈관 질환, 신장 이런 거요. 특히 신장 같은 경우는 통풍의 1등 사망 원인이죠. 알고 계셨나요? 저도 몰랐는데 통풍을 자꾸 공부하다 보니까 알게 됐습니다. 실제로 신부전이, 심장 말고 신장이요. 신부전이 통풍 환자의 1위 사망 원인입니다. 어쨌든 통풍이 나왔다가 그것을 관리 안 해서 통풍이 예를 들어 10년 있다가 다시 통풍이 오면 이득 아니냐, 그 사이엔 안 먹어도 되는 거 아니냐 생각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고요. 고요산 혈증을 관리해 줘야만 그 고요산 혈증으로 인한 통풍의 합병증과 유산 합병증, 수명을 단축시키는 그런 여러 가지 합병증들이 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목숨을 걸고 실험하지 마시고 고요산 혈증을 낮추는, 그러니까 요산 강하제를 계속 드셔야 됩니다. 언젠가는 통풍이 재발할 확률이 높고 아주 일부에서는 통풍이 재발하지 않았다라는 분이 있지만 그분 아마 요산이 계속 높아서 각종 합병증이 생겼을 겁니다. 별로 좋지 않죠.
그래서 오늘 결론은요. 통풍은 생명을 위험할 수 있는 전신질환이고 요산 농도를 관리하고 치료법을 잘 따르면, 또 통풍 계속 올 때 소원이 뭐였냐면, 아, 나 발목만 안 아프면, 발만 안 아프면 정말 소원이 없겠다. 그렇게 생각한 적이 정말 많았습니다. 자유롭게 걷고 운동할 수 있고 걸어서 어디든 갈 수 있고 너무 좋잖아요. 근데 그 상황이 여러분들이 약만 잘 드시면 다른 거 아무것도 안 해도 도래할 수 있습니다. 음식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약이 90% 이상 다 합니다. 여러분들 통풍 치료 어렵지 않고 단지 시간이 걸리는 거니까요. 계속 요산 강하제를 드시면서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운동도 하시고 술도 가끔 드시고 그렇게 사시면 됩니다. 털보의사 통풍 너무 이상하게 얘기하는 거 아니냐고요? 아닙니다. 제가 통풍 정말 공부 많이 했고요. 10월 달에 24년 10월 달 통풍책이 드디어 나옵니다. 우리나라에서 읽을 만한 통풍책이 현재 존재하지 않는데 환자분들 그리고 의사 선생님들도 읽을 만한 통풍책이 드디어 나옵니다. 지금 완전히 열심히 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곧 나오니까 여러분들 그 책이 나오시면 꼭 읽으시고 통풍에 관한 많은 지식 쌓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통풍전도사 털보의사 김진균이었습니다.